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제이오고요.
제이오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예, 23,000원에 5%요.
23,000원에 5%요?
네.
사신 지 얼마 안 되신 건가요?
한 달 가까이 된 것 같아요.
한 달 됐어요? 사신 이유가 좀 있으실까요?
배터리 주라고 그냥 한번 사봤는데, <clears throat> 조금 괜찮을까 싶어가지고요.
괜찮을까 싶다라는 것을 이제 전문가에게 물어보는 것도 좋은데 사실 저는 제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시청자님도 판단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배터리 산업이 어떨까라고 질문하는 것을 이제 제가 뭐 2차전지 전문가는 아니잖아요. 그죠? 냉정하게 이야기한다면요. 제가 2차전지 산업에 뭐 배터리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죠? 저는 주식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예.
그죠? 샀다 팔았다 하면서 모든 종목을 샀다 팔았다 하면서 저는 종목 안 가리고 샀다 팔았다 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매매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매매를 통해서 주식을 통해서 돈을 버는 방법을 우리가 봤을 때 2차전지 전망이 중요한가라고 했을 때 별로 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2차전지 전망은 시청자님도 알고 있다고 봐요. 지금 전기차 타세요?
아니요.
전기차 주변에 타세요?
아, 주변에 타는 사람은 있어요.
전기차 타는 사람 그 사람이 많아요? 적어요?
아무래도 지금은 적죠.
적어요. 그분은 지금 만족하고 잘 타고 다니십니까?
예.
굉장히 편하대요? 아니면 불편하대요? 어때요?
불편한 점은 없다고 하던데요.
불편한 점은 없다고 하시고 그래서 시청자님도 이제 전기차 탈 생각이 있으신가요?
아, 저는 아직.
저는 아직 주변 사람들은 다 어때요?
예.
그 타는 사람 한 명 말고 뭐 한두 명 말고 주변 사람들은 어때요? 전기차를 타는 게 편할까? 아니면 휘발유랑 가솔린 뭐 이런 뭐 경유차 타는 게 지금은 편할까요?
전기차는 좀 충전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좀 불편하다고 하죠.
충전하는 시간도 있고 불편하다고 해서 살 거예요? 안 살 거예요?
아, 나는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언제쯤 사실 거예요?
<laughs>
언제쯤 사실 거예요? 전기차?
아이, 저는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계획 없으시죠, 그죠?
<laughs> 예.
자, 그게 시청자님만 그럴까요? 다른 사람도 다 그럴까요? 저는 전기차 타게요, 안 타게요?
아,
저 안 타요. 그 불편해서 안 타요, 저는. 탈 생각이 아직은 없어요. 타고 싶은 생각도 아직은 없고요.
예.
시청자님하고 생각이 똑같아요. 좀 불편하지 않을까? 타는 사람들 만족한다고 하지만 그분들은 만족하지만 내가 굳이 사고 싶은 생각까지는 아직은 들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것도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고 주변에 사실 전기차 타는 사람 저도 있습니다. 주변에 한두 명 정도 있어요. 근데 그 외에는 전부 다 기름차 타고 있잖아요. 그죠?
예.
우리가 도로를 본다 하더라도 전기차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한테 유리하게 해놨나요? 아니면 휘발유랑 경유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한테 유리하게 해놨나요? 당연히 휘발유 경유차가 아직은 유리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전기차가 판매가 지금 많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까?
예.
안 되고 있다는 뜻입니까?
지금은 조금 그런 것 같더라고요.
별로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창기에는 없다 보니까 전기차가 아예 없다 보니까 신기해서 신제품이다 보니까 우와 이거 좋다. 저 막 보조금도 준다 하니까는 타보자 해서 많은 회사들에서 구입도 하고 신규니까 신차 한번 사보자 해갖고 신기해서 사보신 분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일반 대중들이 탈 것인가라고 했을 때 일반 대중들은 너무 불편한 거예요. 아직까지는 인식도 개선이 안 되고. 그리고 미국의 렌트차 업계도 이렇게 했죠. 일반 휘발유차랑 경유차를 사가지고 렌트를 하면서 테슬라한테 차를 엄청나게 사가지고 전기차도 렌트를 해야지 했더니 얘들이 지금 뭐 하고 있냐면은 이 반품하고 있어요. 반품하고 야 이거 전부 다 이거 중고차 시장에 내다 버려라 하고 주문 넣으려고 했던 것도 다 취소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들이 렌트카를 이용한다 하더라도 전기차를 이용 안 하는 거예요. 왜요? 편하니까 불편하니까.
불편하니까 그렇겠죠.
불편하니까요. 그러니까 전기차가 없다가 갑자기 생긴 거다 보니까 처음에는 판매량이 좋았는데 그 처음에 급격하게 늘어났던 판매량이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2차 전지가 지금 당장 코앞에 놓여진 상황은 좋은 상황인가요? 나쁜 상황인가요? 요즘에 뉴스만 본다 하더라도 2차 전지 지금 분위기가 좀 좋은 것 같아요? 나쁜 것 같아요? 막 실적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들려요.
나쁜 것 같더라고요.
나쁜 것 같아요. 근데 왜 샀냐고.
네. 네. 아.
그러니까 알만한 걸 왜 샀냐고요.
<laughs>
알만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시잖아. 제가 전망에 대해서 모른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시청자님도 알고 계셨잖아요. 그죠? 야, 전기차 안 되겠네라고 시청자님도 생각하셨잖아요. 나도 안 탈 건데라고. 근데 왜 샀냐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헛된 생각과 헛된 허영심이에요. 여기서 돈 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차라리 AI가 낫지 않나요? AI 중에서 안 간 것도 많고 AI는 지금 인재 없다가 생기고 있는 거잖아요. 걔가. 얘는 지금 없다가 생겼던 게 작년이었고 재작년이었다 친다면은 AI는 인제 생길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생길 만한 그런 테마에 들어가야 우리가 돈을 버는 거지. 아니 이제 다 지나가고 한물 다 간 기업을 사가지고는 물리는 거 도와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전기차 테마를 별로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앞으로 성장해 나갈 거긴 해요. 왜냐하면 전기차가 앞으로 정말로 필요하게 될 거고 필수 이제 자동차가 될 것 같긴 하기 때문에 정말 판매가 많이 될 거라고 봐요. 폭발적으로요. 대신에 지금은 한때 거품이었던 게 한번 씻고 쉬고 난 다음에 다시 갈 거라고 보는데 그 쉬는 기간이 저는 아마 내년 한 중순까지는 쉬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 안에 우여곡절이 조금 있겠죠. 그 우여곡절을 우리가 놀아날 필요까지는 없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그냥 지금 매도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